저녁 어스름이 세상의 빛을 서서히 잠식해 들어가는 시간, 한 여자가 산을 올라가고 있었다. 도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산이었지만 이화산은 제법 거칠고 높이도 꽤 되었다. 오연은 산을 오르며 자신이 얼마 전 잃어버린 강아지 초코를 찾고 있었다.
초코야, 어딨니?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강아지가 그녀가 잃어버린 그 장소에 그대로 있을 리 없었다. 오연은 스스로를 책망하며 점점 더 깊은 산으로 들어갔다.
내가 미쳤지. 왜 리드줄을 놓고 핸드폰을 들여다보냐고. 하, 참.
초코가 숲으로 사라진 건 순간이었다. 오랜만에 걸려온 이 사장의 문자에 정신을 쏟다가 그렇게 되어버렸다.
나보고 또 사람을 협박하라고?
오연은 이 사장의 문자를 떠올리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그녀가 강진동 이사장 밑에서 험한 일을 한 지도 벌써 10년이 넘었다. 그 사이 많은 사람을 협박했고 어떨 땐 여자치고는 제법 강한 주먹을 쓰기도 했다. 그 덕분에 이사장과 일한 10년의 절반은 감옥에 가 있었다. 그나마 이사장의 측근들처럼 살인까지 안 가게 된 걸 다행으로 여겼는데 그녀는 결국 마지막 미션을 수행 중 사고로 사람을 죽이게 되었다. 그 후로 오연은 양남군 시골로 숨어들었는데 이사장이 바꾼 핸드폰으로 연락을 해온 것이었다. 막상 아무 대책 없이 은둔 생활을 하자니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그녀였기에 이사장의 문자에 잠깐 마음이 흔들렸다. 그 문자를 확인하는 사이에 그녀의 하나뿐인 가족 초코가 사라졌다.
아, 아직도 내가 정신을 못 차렸네. 경찰에 수배 중인 사람이 무슨 일을 한다고.
며칠째 이화산에 올랐지만 초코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다. 포기하고 산을 내려가려는데 어디선가 강아지 울음소리가 들렸다.
어, 초코 같은데? 초코! 초코야!
오연은 무작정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달려갔다.
정신없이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가다 보니 오연은 어느새 동굴 안에 들어가 있었다.
이런데 동굴이 있었네. 초코가 여기로 들어온 건가?
하지만 웬일인지 초코의 울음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혹시 내가 환청이라도 들은 건가?
오연은 어두운 동굴이 왠지 불길하게 느껴져 더 들어가는 걸 멈추고 돌아섰다. 그런데 발길에 뭔가 묵직하고 물컹한 것이 채였다.
이거 뭐지?
오연은 핸드폰 불빛으로 아래를 비추었다.
사람인가?
그녀는 누군가 쓰러진 거라 생각하고 그 물체를 잡아 흔들었다.
이봐요, 일어나요. 여기 이렇게 누워있으면 큰일 나요.
그 물체, 정확히 말하면 신원을 알 수 없는 여성의 사체는 움직이지 않았다.
어!
뒤늦게 사체에서 올라오는 냄새를 맡고 오연은 뒷걸음질 쳤다.
죽은 사람이잖아. 아, 이거 어쩌지?
그녀는 경찰에 신고하려고 바로 핸드폰을 열었으나 동굴이라 그런지 신호가 잡히지 않았다. 황급히 동굴 밖으로 나온 오연은 다시 핸드폰을 열었으나 그 사이 생각이 바뀌었다.
아니지. 내가 시체도 만졌는데 신고했다가 뒤집어 쓸 수도 있잖아. 전과도 화려한 도망자인데.
그녀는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그냥 모르는 척하기로 결심했다. 다음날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으며 TV를 보는데 경찰이 이화산을 수색 중이라는 뉴스가 흘러나왔다. 캠핑을 하던 사람들이 실종되어 그들을 찾는다는 뉴스였다.
아, 이거 잘못하다간 경찰이 그 동굴에 들어가겠는데.
불안해졌다. 감으로 살아온 그녀였다.
아무래도 분위기가 안 좋아. 이러다 동굴 시체까지 내가 뒤집어 쓰겠어.
고민하던 그녀는 평소 알고 지냈던 시체 청소부 윤석현을 떠올렸다.
그래, 석현이라면 그 시체를 깔끔하게 처리해 줄 수 있을 거야.
그녀는 서둘러 윤석현을 찾아갔다. 그는 양남군에 살고 있었다.
아니, 우리 꽃사슴이 웬일이야. 날 다 찾아오고.
석현은 양남군 외딴 곳에 위치한 농장에 살고 있었다. 사실 농장은 그의 본 직업을 숨기기 위한 장치에 불과했다. 그는 동남시에서 일어나는 어두운 사건들의 시체를 쥐도새도 모르게 치우는 일종의 전문가였다.
왜? 누구 죽였어?
그는 자신의 집 평상에 오연을 앉혀놓고 아무렇지도 않게 물었다.
내가 사람을 왜 죽여? 살인죄도 아닌데.
이 사장이 시킨 일 하다가 사고 한번 쳤다면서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거.
오연은 잠시 멈칫했다가 부탁을 하러 온 입장이라 솔직히 말했다.
이 사장이 어떤 할머니 겁 좀 주라고 해서 그 집에 갔는데 할머니가 날 보고 놀라서 도망가다 심장을 잡고 쓰러졌어. 그게 끝이야.
<laughs> 넌 아직도 그렇게 믿고 있는 모양이네. 내가 듣기엔 다르던데.
석현의 이야기에 오연은 깜짝 놀랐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 할머니 이미 독살조가 들어가서 처리하고 그 다음에 네가 들어갔다던데?
뭐라고?
이상하긴 했다. 당시 오연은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을 수도 있나 생각했었다.
그런데 경찰이 냄새를 맡으니까 너한테 죄를 뒤집어 씌운 거라고. 난 너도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너 그 일 때문에 이사장이랑 대판 싸우고 양남군까지 온 거 아니었어?
오연은 금시초문 전혀 기억나지 않는 일이었다.
그저 떠도는 소문이겠지. 난 그냥 경찰 피해서 도망온 거야. 그건 그렇고 오늘 널 왜 찾아왔냐면.
오연은 산속 동굴의 시체에 대해 석현에게 이야기했다.
하, 이거 골치 아픈 시츄에이션인데? 거기 지금 경찰도 있는데 나보고 그 시체를 처리하라 이거지. 그런데 너 돈도 없잖아.
오연은 실제로 그에게 지불할 돈이 없었다.
어떻게 다른 걸로 안 될까? 돈 말고?
에? 돈 말고 뭐?
너 예전에 나 좋아했잖아.
그런데
내가 너랑 사귀어줄게.
오연의 말에 석현은 피식 웃었다.
나 요즘 엄청 예쁜 여자하고 연애하는 거 몰라?
그는 약지에 낀 커플 반지를 보여주었다.
몰라. 그럼 그냥 해줘. 외상으로. 내가 갚을게. 꼭.
석현은 그녀를 빤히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내 첫사랑에 대한 의리로 해준다.
첫사랑? 날 짝사랑한 게 네 첫사랑이야? 정말이야?
그만해. 그렇게 떠들어대면 일해주기 싫으니까.
아니야, 입 다물게. 그럼 오늘 밤 동굴로 갈까?
오연의 얼굴이 오랜만에 밝아졌다. 그날 밤 오연과 석현은 그 동굴을 찾아갔다.
여기야?
석현이 손전등으로 동굴을 비추며 들어가다 드디어 시체를 찾았다.
여자 같은데?
응.
석현은 자신이 들고 온 큼지막한 배낭을 오연에게 건네고 엎드려 있는 시체를 뒤집었다.
으!
시체의 얼굴을 본 석현이 소스라치게 놀라 뒤로 넘어갔다.
참네, 무슨 업자가 시체를 보고 그렇게 놀라냐?
오연은 쓰러진 석현이 든 손전등을 빼앗아 시체를 비추었다.
어!
그녀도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섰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오연이 석현에게 묻자 그는 슬금슬금 뒤로 몸을 빼며 물었다.
너 누구야? 너 왜 오연이 네가 둘이냐고? 하나는 죽어있고 하나는 살아있고.
그러니까 내가 왜 둘이지?
오연도 멍한 표정이 되어 석현을 바라봤다.
너 귀신이지?
석현이 오연에게 소리쳤다.
귀신?
귀신이란 말이 오연의 머릿속에 커다란 회오리를 불러일으켰다. 한 달 전 오연은 이사장의 부름을 받았다. 오산동 할머니 살해사건 때문이었다.
어디 가서 숨어 있어라.
이사장은 그녀에게 돈 뭉치를 건넸다. 하지만 오연은 그 돈을 받지 않았다. 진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거 내가 아닌 독살조가 죽인 거라면서요. 그런데 내가 왜 도망쳐요?
뭐라고? 기껏 길거리에서 거지 생활하는 거 데려왔더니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다혈질인 이 사장이 그녀 앞에 얼굴을 바짝 들이댔다. 그녀도 물러서지 않았다.
내가 어둡게 살았지만 아직 사람을 죽인 적은 없어요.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그래도 나 이 사장님한테 충성했는데 이렇게 사람 바보로 만들면 곤란하죠.
뭐라고? 너 나한테 죽고 싶냐?
어차피 살아도 별거 없는 인생이에요. 마음대로 하세요.
오연은 그렇게 이 사장과 대립하고 회사를 나왔고 양남군 집에 있다가 누군가의 습격을 받아 죽음을 맞았다. 그리고 그녀의 사체는 동굴에 버려졌다. 머릿속 회오리 바람으로 오연은 그동안 잊고 지낸 모든 일들을 떠올렸다.
그래, 맞아. 나 귀신이야. 이 사장이 보낸 누군가에 의해 죽임을 당했어. 손등에 날개 문신이 있는 녀석이었어. 복면을 하고 들어왔지만 그건 봤어.
동굴에서 나온 오연은 바위에 걸터 앉아 멍한 표정이 되어 있는 석현에게 말했다.
그래, 다 좋은데 나 왜 귀신을 보는 거지?
지금껏 본 적 없어?
아마도.
아니, 어쩌면 네가 여태까지 산 사람이라고 생각한 사람들 중 꽤 여럿이 사실은 귀신일 수도 있어.
그런가?
석현은 정신 나간 사람처럼 고개를 끄덕이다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돌아섰다.
어디가?
내가 귀신하고 같이 있을 이유가 없잖아. 명복을 빈다, 김오연. 그럼 난 이만.
석현이 가려고 하자 오연이 그 앞을 막았다.
그럼 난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긴 이제 저승으로 가야지. 안 그래? 죽은 사람이 이승에 있으면 뭐하냐고. 사람이나 놀래키지. 게다가 넌 귀신치고 힘도 세서 위험해. 사람이 하는 거 다 하잖아. 핸드폰도 하고 손전등도 들고. 아무래도 너 악귀 같아. 그럼 난 간다. 안녕.
아니야, 나 이대로 못 가.
돌아서던 석현이 오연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그럼 너 복수라도 하겠다는 거야?
당연하지.
오연의 눈에서 불길이 피어올랐다. 이화산을 뒤지던 경찰은 캠핑 중 조난당해 죽은 사람들을 계곡에서 찾아내며 수색을 마쳤다. 오연의 사체가 있는 동굴에 대한 언급은 없었다.
아, 이거 내가 전과자라고 내 시신 발견하고도 모른 척하는 거 아니야?
석현의 농장에 눌러붙은 오연이 석현 앞에 불쑥 나타나 말했다.
지은 죄를 생각해봐. 형사들도 네가 예쁠 리 없잖아. 봤어도 그냥 넘어갈걸?
아닌 것 같긴 한데 정말 그랬다면 섭섭하네. 아무튼 역시 내가 직접 복수해야겠어.
이 사장을 죽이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석현의 질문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사장하고 날 죽인 날개 타투한 녀석까지.
어떻게 죽이려고? 하긴 아끼니까 금방 죽이겠네. 그치?
그런가?
오연은 시험삼아 석현에게 달려들어 목을 조르려 했지만 손은 그저 그의 목을 통과할 뿐이었다.
이거 뭐야? 물건은 잘 만드는데 사람한테는 손이 그냥 통과하잖아.
내가 며칠 동안 인터넷 좀 찾아봤는데 척척 물건을 옮기는 악귀들도 직접 사람을 죽이긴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멀쩡한 사람 몸을 장악해서 사람을 죽이고 그러나 봐. 하긴 귀신이니까 손아귀에 힘이 있을 리가 없지.
오연은 슬며시 석현에게 눈길을 돌렸다.
왜 그렇게 봐? 무섭게.
너 혹시 나랑 한 팀 될 생각 없어?
내가 왜?
너 나 좋아했잖아.
귀신은 사절이다.
석현은 자리를 피했다.
아, 내가 저 인간 몸으로 들어가야 하는 건가?
오연은 어떻게 해서든 이사장과 날개 문신을 죽여야 한이 풀릴 것만 같았다. 오연은 석현을 설득하기 시작했다.
우리 거래하자. 네가 몸 빌려주면 나도 네가 원하는 거 해주지. 어때?
석현은 잠시 망설이더니 원하는 게 있는지 입을 열었다.
실은 내 여자친구 명품으로 꼬신 거거든. 그런데 늘 바빠. 나하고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만나죠. 아무래도 양다리 같은데 그거 확인해주면 내가 너 도와주지.
그래? 그건 간단하지.
그녀는 서둘러 자리를 떴고 일주일 동안 석현의 여자친구를 관찰한 후 보고했다.
그 여자랑은 사귀지 마라.
왜?
명품 사주는 남자만 7이야. 넌 그중에 수요일에만 만나는 남자고. 그러니까 내 계산엔 그 여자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명품을 선물 받는 것 같아. 너도 두 달에 한 번은 선물하지.
아,
거봐. 한 사람이 두 달에 한 번꼴로 명품을 선물하면 만나는 사람이 7이니까 그 여자는 매주 명품을 챙기는 거지. 제법 머리 좋은 여자를 만나셨네. 우리 석현이. <laughs>
석현은 좌절한 듯 고개를 떨구었다. 오연은 타들어가는 석현의 마음에 더 기름을 부었다.
참 너도 너다. 왜 여자를 명품으로 꼬시냐? 더 비싼 명품 사주는 녀석이 나타나면 날아갈 게 뻔한데 답답하네.
그만해라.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다.
어머, 얘 진심인가 봐. 그런 진심은 좀 징그럽다 얘. 아무튼 이제 내 부탁 들어줄 거지?
그런데 완벽해야 한다. 나 아직까지 감옥 한 번 안 가고 시체 전문가로 살아온 사람이라고.
당연하지. 귀신이 하는 일을 누가 막아. <laughs>
오연은 계획이 있는지 자신만만했다. 먼저 오연은 나름 전문가인 석현에게 본인 사체의 자상에 대해 물었다.
뭘로 날 죽인 거야? 그 날개 그림 그린 녀석?
내가 보기에 정육업자들이 쓰는 물건 같은데 고기 바를 때 쓰는 그거. 그런 거 쓰는 전문가는 이 사장 밑에 없어. 외부에서 아웃소싱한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지. 같은 조직에 있는 사람을 죽이는 건데 다른 데서 데려오는 게 여러모로 편할 수 있지.
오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지 빠르게 석현에게 말했다.
너 지금 이 사장한테 전화해서 동굴에서 우연히 내 시체를 찾았다고 얘기해.
그리고
그 다음은 나한테 맡겨.
고민하던 석현은 그녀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좋다. 하자 해.
석현은 이사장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오연이 시키는 대로 했다.
사장님, 동굴에 오연이 시체가 있는 것 같은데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이사장은 부하 하나를 데리고 현장에 나타났다.
마침 잘 됐구나. 석현이 네가 깔끔하게 처리해줘라. 네, 그런데 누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일처리를 한 건가요? 아, 강진동에서 정육업 하는 녀석인데 일 배워보겠다고 하길래 맡겼더니 시체 처리를 엉망으로 해놨구만. 그래도 석현이 네 눈에 띄어서 천만다행이다.
석현은 장비를 가지러 가겠다며 먼저 자리를 떴다. 석현이 사라지자 이사장은 날개에게 전화해 불같이 화를 냈다.
너 이따위로 일 처리할 거야? 어?
이사장이 동굴 밖으로 나와 통화를 이어가는 사이 그들을 지켜보던 오연이 이사장을 수행하던 부하의 몸속으로 쑥 들어갔다. 그리고 석현에게 부탁해 미리 동굴 입구에 숨겨두었던 단도를 들었다.
어? 너 왜 이래?
갑자기 부하가 자신에게 단도를 들이대자 놀란 이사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아직도 내가 네 부하로 보이냐?
오연은 이사장에게 그 날카로운 것을 힘껏 들이밀었다.
어?
나 오연이야. 알고 나가라, 이 사장.
이 사장을 처리한 오연은 그의 핸드폰을 열어 정육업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 지금 우리 사장님이 가게로 방문한다는데 거기 어딥니까?
상대방은 순순히 강진동의 정육업소 위치를 알려주었다. 이 사장 부하 호규의 몸에 들어간 오연은 바로 그곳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상대는 만만치 않았다. 이 사장처럼 방심하지도 않았다.
어떻게 해야 하지?
오연이 머뭇거리자 낌새를 느낀 날개가 물었다.
이 사장님은 어디 계세요?
아, 이제 곧 오실 겁니다.
오연은 이 사장 부하 행세를 어색하게 했다. 눈치 빠른 날개는 이 사장 부하 호규를 의심했다.
이상한데? 너 여기 왜 왔어?
날개가 호규의 멱살을 잡았다. 그 순간 호규의 몸에 들었던 오연이 날개의 몸으로 들어갔다. 그 바람에 호규는 털썩 바닥에 주저앉았고 날개는 오연의 것이 되어 눈이 뒤집어졌다.
이제 이화산으로 간다, 우린.
오연은 날개의 몸으로 이화산으로 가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동굴 안 바닥에는 이사장이 죽은 채 누워 있었다.
여기까지 데려오긴 했는데 이 녀석을 어떻게 처리한다?
죽이기만 하는 거면 어렵지 않았다. 그냥 절벽으로 올라가 떨어지면 그만이었다. 하지만 오연은 녀석이 자신의 존재를 정확히 알았으면 했다. 누구에게 복수를 당하는지 알게 해주고 싶었다. 그래야 한이 풀릴 것 같았다. 고민하며 동굴에 서 있는데 마침 석현이 장비를 들고 들어왔다.
왜 왔어?
왜 오긴? 이 사장 사체 처리하러 왔지. 그런데 너 오연이야?
응, 나야. 비록 지금 내 모습이 날 죽인 날개여도 나 오연이야.
오연은 정육업자의 손목에 새겨진 날개 문신을 보여주었다.
그런데 나 부탁이 있어.
또 뭘?
석현이 도망치고 싶은 표정으로 되물었다.
날개 네가 죽여줘.
지금?
아니, 내가 이 녀석한테 빠져나오는 순간.
나 자신 없는데? 믿을지 모르겠지만 나 죽은 사람 청소는 많이 했어도 직접 죽인 적은 없어.
누가 너보고 죽이래? 내가 죽인다고.
석현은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장난 아니야? 그게 그거잖아.
너랑 사귀어준다니까.
내가 귀신이랑 왜 사귀어?
아무튼 시간 없어. 지금 한다.
오연은 말을 마치자마자 날개의 몸에서 석현의 몸으로 옮겨갔다. 몸에서 오연이 빠져나가자 날개는 머리가 지끈거리는 듯 인상을 찌푸리며 털썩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다음 순간 석현의 몸에 들어간 오연이 정육업자의 목에 날카로운 것을 들이밀었다.
너 누구야?
누구긴. 네가 죽인 오연이지.
오연은 녀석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그의 죽음을 지켜봤다. 모든 일이 끝나자 오연은 슬슬 걱정이 되었다.
이제 한도 다 풀렸으니 원기도 악기도 아니네. 이렇게 되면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는 거 아닌가? 슬슬 저승으로 가야 되는 건가?
저승에 가면 영겁의 세월 동안 벌을 받을 게 뻔했다. 살인을 두 번이나 했으니 용서받을 리 없었다.
어쩌지?
그녀가 고민하는데 석현이 묘한 제안을 했다.
있잖아. 내가 무당한테 알아봤는데 너 저승사자에게 안 끌려갈 방법이 있다던데.
그게 뭔데?
나한테 들어오는 거야.
그럼 넌 어떻게 하고?
석현은 씩 웃었다.
둘이서 공존하는 방법이 있다네. 자, 이거.
석현은 부적을 꺼내 오연에게 보여주었다.
내가 이걸 붙인 상태로 네가 내 안에 들어오면 우리 둘 다 내 몸에서 사는 거야.
괜찮겠어?
오연이 걱정스러운 듯 석현을 바라보았다.
응, 내 첫사랑이랑 백년해로 하는 건데 좋지. 어여 들어와. <laughs>
오연은 씩 미소를 짓고는 이마에 부적을 붙인 석현의 몸으로 쓱 들어갔다. 석현의 몸이 부들부들 떨렸다.
우리 싸우지 말고 잘 살자.
그래, 살생하지 말고 잘 살자. 너도 청소부 일 그만두고 다른 일 하자.
뭘 하지?
신당 차리는 거 어때? 나 이래봬도 귀신이라고.
오, 그거 괜찮네. <laughs>
이제 하나가 된 그들은 새 출발을 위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